응? 뭔가 왔다. 아까 전에 그건 뭐였던 거지? 아, 어쩌면 길을 잘못 가면 저렇게 되는 거였나? 재밌었는데 넌 어때? 이번엔 뭔가 다른 길로 좀 왔긴 왔거든요. 아까 전에 오른쪽으로 갔던 길에서 왼쪽으로 가보기도 이제 가봐서 여기로 이렇게 온 건데 그 길이 잘못되어서 저렇게 된 거였나? 여긴 어디야? 말해줘도 모를걸. 넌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렇지 않... 슬슬 기억할 때가 되지 않았어? 뭘 기억해? 오... 이 현실은 더 이상 네 것이 아니라고. 넌 답을 찾는 단 한 명 치고 전혀 안 어울려. 오... 넌 누구야? 내가 왔다고 어리석은 소녀. 내 대신에 안부 전해줘. 어? 어? 어, 세이브다. <laughs> 그거에 먼저 가장 반응을 해버리네. 세이브다. 오케이. 일단 세이브는 아까 전에 거기에서 이제 그런 건 없겠죠? 엔딩 분기 그런 건 없겠지? 세이브는 옵시다. 설마 있을까 거기서? 어! 이건 어릴 때의 생일 파티 같은 거 할 때인 것 같네요. 제 남매의 유치한 말에 불쌍사납게 짜증을 부리는 나의 딸. 아버지의 일기 같은 건가? 침대. 대답이 없어요. 자고 있는 모양이에요. 누구지? 아버지 가족들인가?
일단, 여기도 이게 있네요. 그러고 보니 차임 이거는 결국 뭘까? 이게 설마 엔딩, 이것 때문에 엔딩 갈리진 않을 것 같기도 한데. 나가볼까? 나갑니다. 어? 나가면 다시 되돌아오네. 이것도 뭔가, 달라져 있다. 같은 장소에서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하고 있다. 잠깐 대답이 없어요. 자고 있는 모양이에요. 저 있어요. 여기 있어요. 간식 가져다 주셨나요? 없나? 이젠 내 딸을 알아볼 수도 없다. 여태 이런 행동을 보인 적이 없었는데. 대답이 없어요. 자고 있는 모양이에요. 아니요, 기다려요. 스톱, 기다려줘요. 이건 달라진 거 없네? 여기선 이제 변하는 게 없는 걸까요? 다시 나가면 될까? 나가서 되돌아와도 자고 있는 모양이에요. 기다려요. 저 아직 여기 있어요. 기다려요. 부탁이에요. 전 깨어 있어요. 여긴 거울의 방? 혹시 엔젤? 어디 있었어? 걱정했잖아. 네가 여기 있어서 다행이야. 괜찮아, 엔젤? 응, 괜찮지만 무슨 일이 있어? 그게 되게 많은 일이 있었어. 모든 게 너무 갑작스러워서 아직 혼란스러워. 우리한텐 아직 시간이 있어. 말하고 싶은 일이야. 하파이 얘기야. 하파이가 깨졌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어. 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었어? 엔젤, 힘든 건 이해하지만 네가 여기 있는 이유를 잊어선 안 돼. 그건 알지만 나한테 하파이는 이만 잊자. 지금은 매정한 거 알아. 하지만 집중해야 할 더 큰 일이 있어. 이해는 하지만 엔젤 부탁이야. 알겠어. 들어봐. 녀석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무슨 뜻이야? 자, 되도록이면 빨리 나갈 방법을 찾아. 내게 와야 해. 너무 늦기 전에 다시 만나야 한다고. 어?
얘기하고 있는 도중이었는데. <laughs> 갑자기 칠 필요는 없지 않나요? 가위. 아, 저기 왼쪽에 세이브가 있어. 저거 세이브 맞죠? 아닌가? <laughs> 세이브, 저 의자 위에 뭔가 세이브 같아 보이는 게 놓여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이었던 것 같네. 리제트, 당신이군요. 이번엔 반드시 네 목을 가져가야겠어. 이 사람은 뭐길래 날 그렇게 노리는 거지? 너도 참 짜증나지 않아? 나도 알아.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어. 오랫동안, 오래되었어. 오래오래. 제발 난 그냥, 응? 이제 와서 뭐야? 겁먹었어? 부탁이야. 닥쳐. 아, 드디어 왔구나. 너, 잠자는 공포의 아가씨. 지금껏 널 깨부수려고만 계속 기다려왔어. 안 돼. 무서워라, 무서워라. 근데 그렇게 천천히 다가오지 않아도 돼요. 올 거면 그냥 확 와도 되지 않나? <laughs> 제가 뭘 했다고 그나저나 그렇게 탁장 위에 올라가는 건 좋지 않아요. 예의상 좋지 않아요. 식탁 위에 올라가는 건. 내놔. 싫어. 싫어? 어디 보자고. 잠깐만. 응? 어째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너도 하파이랑 플레타와 같지 않아? 내가 그 실패작들과 같다고? 실패작? 이거 부끄러워라. 인정해. 네가 가장 바라던 걸 준 건 나뿐이었어. 내가 가장 바라던 것을. 무슨 뜻이지? 무슨 스토리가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실패작? 내가 원하는 걸 줬다고? 이 장난질도 지긋지긋해. 이제 너도 깨질 차례야. 꼬마 신발 한 켤레씩? 어? 엔젤! 아, 엔젤이구나. 저런 놀라운 반전인걸. 엔젤을 놔줘. 그럴 순 없어. 이미 하고 있는데? 이리 줘. 지금 주머니 거울 달라는 건가? 그게 누구한테 가장 걸맞는지는 알잖아. 부정해봤자 소용없어. 엔젤 안 돼! 나한테 주면 전부 끝내줄게. 네가 가장 원해왔던 게 이거 아니었어? 멈춰. 엔젤, 걔가 하는 말 듣지 마. 저런, 정말 가슴 따뜻해지는 이야기네. 같은 거울의 상끼리? 같은 거울의 상끼리? 웃기지 마. 우리를 내보내줘, 제발. 우리?
그런 거였구나. 엔젤한테서 떨어져! 당장 걔한테서 떨어져! 이 사악한! 안 돼, 부탁이야! 감히 날 방해하지 마. 네가 우리한테 이럴 권리는 없어! 전부 네 탓이야. 닥쳐. 너만 아니었으면 지금 내가 그 자리에 있었겠지. 그만해, 리제트. 아까부터 무슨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 거울의 상? 실패작? 안 돼. 저리 가! 넌 조금 더 변하지 않았구나. 너한테는 언제나 사소한 놀이였겠지? 항상. 아니야, 그런 게 이제 직접 마주할 때야. 여기서 널 위한 곳은 없어. 그러지마, 리제트! 넌 이제 필요 없어. 넌 모르겠지? 전부 네 탓이야. 너 같은 것만 아니었어도 그들이 깨지지 않았을 텐데. 그건 사실이 아니야. 어, 오른쪽에 누가... 그래, 계속 부정해봐. 의자에 누가 앉아있는 건가? 어떻게 내 이름을 알지? 질문했잖아. 어떻게 내 이름을 알고 있지? 하파이가 말해줬어. 네 이름이 기억났어. 음? 이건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까? 지금 이 상황 자체를 잘 이해를 못하겠으니까 이 리제트랑 주인공이 뭔가 사이가 좋은 사이였던던가 그런 건가? 저는 이런 이제 선택지에선 가능한 거짓말을 말하지 않도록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괜히 거짓말했다가 거짓말 한 거를 이렇게 들켜진다든가 그렇게 되는 것보다니야 그냥 사실을 말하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파이가 말해줬다고 합시다. 하파이가 네 이름을 말해줬어. 결국 그런 거였군. 나도 참 어리석지. 기다려, 리제트! 어? 어? 아, 풀어진 건가? 순간 가위로 내 머리를 뚫은 것처럼 보였는데. 조금씩 움찔거리는 소녀의 시체가 의자에 얼어붙은 듯 멈춰있다. 소녀들의 시체인 건가? 순간 이거 리제트랑... 아, 리제트래. 난 리제트가 아니야. 리제트가 아니야. 난 리제트가 아니야. 이건 대체? 전 순간 이게 플레타랑 이제 하파이씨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시체. 오, 이건 대체? 진주빛 하얀 직물이 검고 짙은 얼굴에 더러워졌다. 오, 거울의 상이라든가 실패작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말은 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저번에 나왔던 그 하파이씨의 동화 그거를 읽어보면 무슨 내용인지 짐작을 할 수 있다던가 그럴까? 그것만으로는 짐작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안식, 안식. 감옥. 일단 여기에도 선택지가 있었으니까 앞무대 쪽에 어디쯤에 놓으면 좋을까? 황혼, 니트, 비밀의 저택, 잊힌 다락방, 돌하우스. 리트. 일단 앞무대 쪽에 놓읍시다. 오케이. 누구 있어요? 이리 와, 더 가까이. 누구 있어요? 무서워하지 말고. 이리 와, 널 기다리고 있어. 저 목소리 마치 내 목소리 같아. 안 뛰어들면은 진행 그냥 안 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뛰어들어 봅시다. 해보지 않으면 모를 일이야. Let's go! Dive! 오, 용기 잡았네. 오케이. 이제 정말 마지막까지 온 것 같습니다만 엔딩이 어떻게 날지 궁금하네. 어떤 스토리인지도 지금 짐작이 잘 안 가기도 합니다만 어떤 식으로 엔딩이 날지도 꽤 신경 쓰이네요. 지금 이 느낌을 봐선 진엔딩은 결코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왠지 느낌이 어둡기도 하고 싸한 게 진엔딩은 왠지 아닌 것 같네요. 하파이씨가 저렇게 거울 조각이 돼버린 것부터 오, 이제 그런 건 아닌 것 같기도 해. 오, 무서워라. 이거 멈추면은 <laughs> 멈추면은 혹시 저거 손에 맞거나 할까라고 말하려고 하자마자 떨어졌네요. 여긴? 물 때문에 몸이 젖었어. 이런 건 질색인데. 여긴 어디지? 뭔가 바닥에 떠있는데 저게 뭔지 모르겠다. 오리 장난감이라든가 그런 거 아닐까? <laughs> 그런 거였으면 좋겠다. 오.
무서워. 너무 무서워. 여기 있고 싶지 않아. 그 사람들이 깨지길 바란 게 아니었어. 전부 싫어. 여기 있고 싶지 않아. 깨어나고 싶지 않아. 어? 뭐지? 당신은 누구신가요? 오. 너는 숨기만 할 뿐이지. 울고 있는 사람한테 그런 말 하는 건 좀 어떨까 싶습니다만. 이 한심한 겁쟁이. 넌 여기 있을 자격도 없어. Get out. Get out. 으아. 나가라고 하지 말아요. 저도 나가고 싶긴 한데 근데. 초록색. 안심되는 초록색. 이건? 혼자서 울고 앉아있는 게 그렇게나 좋아? 아니, 난 울려던 게 아니었는데. 넌 항상 그러려던 게 아니었지, 안 그래? 그런 거 아니거든? 아니지만. 넌 말이지, 한 번쯤은 네 자신을 믿어야 한다니까. 플레타, 플레타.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런 상황에서 플레타의 편지를 받으니 너무 마음이 따뜻해진다. 심연. 세이브를 또 어디에 할지가... 그들이 사랑한 정원. 여기다 해놓읍시다. 오케이. 점점 세이브를 해놓을 곳도 어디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모르게 돼버리고 있어서 이거 어쩌면은 이제 엔딩을 좀 더 회수하기 위해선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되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세이브 파일이 딱 좋은 느낌이, 이제 이상한 느낌으로 세이브가 되거나 해버리면. 누구세요?
누가 있었나? 무슨 소리 들렸나요? 우, 밝아라. 덕분에 살겠다. 누구 있어요? 제발 도와줘. 너 리제트니? 제트, 리제트. 너 리제트. 아니야. 난 내가 누군지 알아내려 온 거야. 리제트가 아니야. 리제트. 줘. 이리 줘. 뭐라고? 내게 이리 줘. 내 것인 마냥 그건 내 거야. 머니 거울. 안 돼. 내 거 이리 줘. 내 물건 이리 돌려줘. 리제트. 인정하지 않는구나. 그래. 리제트. 장난은 그만 칠 때야. 우린 네가 누군지 완벽하게 알고 있어. 이름이 또 가려져 있네. 어? 뭐지? 어? 어? 뭐지? 이건 대체... 어? 이? 에? 에, 잠깐만. 게임이 뭔가 오류 떠서 꺼졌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됐다. 깜짝이야. 갑자기 게임이 오류가 떠서 꺼져서 뭐지? 혹시 게임에 문제 생겼나 싶었는데 그냥 자그마한 오류였던 것 같네요. 깜짝이야. 혹시 여기서 막히거나 하면은 이제 게임 문제로 게임을 진행할 수 없게 되면 어떻게 하지 싶었는데 다행이다. 역시 가장 무서운 건 게임에 오류가 나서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laughs> 모처럼 여기까지 왔는데. 리제트? 리제트, 거기 있어? 리제트? 어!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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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그러지 마, 그러지 말아요. 그러지 말아요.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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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나. 에? 됐다. 후, 뭐였던 거야? 어? 깜짝아. 어? 뭐지? 에? 뭐야? 뭐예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자꾸 저를 그렇게, 어?
어? 안 움직여져. 안 움직여져. 뭐지? 이벤트인가? 이벤트다. 후. 어? 순수의 복도에서 길을 잃은 것은 영혼이라. 그 야망은 위험에 부족한 없도다. 경악에 찢겨 흐린 속삭임에 눈멀어 분노와 슬픔이 그녀를 휘어잡네. 무슨 의미지? 파랑색이랑 빨간색. 어느 쪽으로 갈지 정하라는 건가? 위쪽은? 아, 아무것도 없네. 빨강으로 갈 건지 파랑으로 갈 건지 정하라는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어차피 둘 다 가봐야 되나? 일단 파랑색부터 가볼까요? 아니다. 주인공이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계열이니까 빨강색으로. 아, 아무것도 없나? 아, 아무것도 없었나? <laughs> 결국 아무것도 없었던 거였나? 이쪽으로 하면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었던 건가? 아, 이쪽은 아무것도 없어 보여서 깜깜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아니면 여기서 주머니 거울이라든가? 저번에도 주머니 거울을 썼던 적이 있었죠? 주머니 거울 빔! 어? 당신은? 깊은 잠에 붙들린 손의 형상이 순백의 꽃침대에 미동도 없이 누워있다. 리제트. 이게 리제트인가? 무자비에게 찢겨나가 누더기가 되어 처참한 껍데기밖에 남지 않은 마지막 남은 희망을 부여잡은 채 망망대해에서 길을 잃었네. 어? 나태 우울 비탄 무관. 뭐지? 나의 감정을 말하는 건가? 음? 음? 뭐지? 된 건가? <laughs> 뭐지? 된 건가? 리제트. 된 거예요? 길을 잃은 것은 영혼이라. 분노와 슬픔이 그녀를 휘어잡네. 아, 분노와 슬픔, 이거는 슬픔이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였나? 근데 비탄 말고 우울도 있지 않았나요? 슬픔으로 치자면 비탄보다는야 우울 쪽이 더 낫지 않나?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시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똑같이 누워있는 모습인데 깊은 잠에 붙들린 손의 형상이 순백의 꽃침대에 미동도 없이 누워있다. 리제트. 이번엔 열정의 불길이 뒤덮이고 한 사람의 호의에 대한 욕심과 모순되어 경악의 한 형태로서 그 혼을 더럽혀 정도를 모르는 채 쇄도하네.
이거 어쩌면 플레타랑 하파이씨의 그거인가? 이제 플레타랑 하파이씨의 스토리에 어울리는 단어를 고르라 그런 건가? 힘, 계몽, 갈증, 분노. 이건 분노인가? 아까 전에 거기는 슬픔이고 여기는 분노 그런 말이 있었죠? 분노인가? 오, 일단 나왔다. 오케이. 이걸로 다 된 걸까요? 일단 둘 다 파편 얻었죠? 붉은 파편이랑 푸른 파편 일단 얻었으니까 이걸로 맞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래서 강하게 찢겨 흐린 속삭임에 눈멀어 분노와 슬픔이 그녀를 휘어잡네 라고 하니까 분노. 여기서 혹시 이걸 쓰는 건가? 붉은 파편. 아니면 여기에 파랑색을 끼인다든가? 그런 건 아니네. 일단 둘 다 얻었는데, 둘 다 유리 파편을 얻었습니다만, 이런 다음에 이번엔 여기서 주머니 거울인가? 주머니 거울 빔! 안 되네. 아니면 여기 앞으로 가서 주머니 거울 빔! 안 되네. 더 이상 갈 만한 곳이 없는데? 주머니 거울 빔! 아니네. 여기에 푸른 파편이라든가? 아! 아, 이런 게 있구나. 오른쪽, 왼쪽, 왼쪽? 그리고 여기에 붉은 파편, 이번에 오른쪽? 아, 이거 빛을 비치게 해야 되나? 가져가고 푸른 파편, 오른쪽. 아, 빛이 이쪽으로 가네. 그러면 가져가고 빛을 비칠 수가 있도록 왼쪽. 오케이, 됐다. 이렇게 해서 아, 이제 이걸로 여기에다가 주머니 거울을 이제 두면 되는 걸까요? 주머니 거울 빔! 퓨! 나왔다. 뜬 눈에서 눈물을 흘리는 소녀의 형상이 순백의 꽃침대에 미동 없이 누워있다. 리제트. 어느 소녀의 부정에 휩싸여 미혹, 열정, 그리고 지독한 악의, 넘쳐흐르는 광기와 같이 닫혀 비탄의 눈물이 살갗을 타고 흐르네. 오, 예? 왜 그러시나요? 에, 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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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벤트인가 그냥?
어? 여긴? 여긴 또 어디야? 일단 세이브 해놓을게요. 세이브도 점점 많아지네. 세 장의 환각. 일단 세이브 해놓읍시다. 여기다가. 또 오래 걸리는 것도 무서우니까. 나아가자. 누가 있는 것 같은데?